예, 이번 시간에는 그 저한테 이제 문의 온 게 어떤 내용들이 많이 오냐면, 이제 사주가 어, 예를 들어서 갑일주다, 어, 갑자, 뭐 자, 술, 뭐 이런 게 있다, 어, 뭐 해 있다. 이렇게 이제 사주가 있으면은 어, 대운에서 오는 간지가 있죠. 그래서 뭐 갑자다, 갑자 대운이 왔다. 그래가지고 병술년이 왔다. 예. 대운이고 세운이에요. 음. 왔을 때 이제 이 지지와 지지끼리 반응하는 그 반응하는 형태, 예. 형태가 어떤가, 예, 어떤가. 아, 요걸 굉장히 문의를 많이 와요. 물론 대운에서도 이제 반응하는 게 있고 세운하는 것도 반응하는 게 있습니다. 또 어떤 경우는 대운이 세운을, 아, 세운이 대운을 하고 반응하고, 반응한 상태에서 또 반응을 하고, 이렇게, 음, 다양한 반응을 일으키는데, 그 기본이 뭐냐면 지지 대 지지끼리의 제가 지지와 지지가 그래서 만나서, 만나서, 어, 이루어지는 형태, 이루어지는 사건, 예, 이런 것들을 이제 확인하기 위해서 자아가 왔을 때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오늘은 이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되게 어려운 부분인데 조금 더 앞서 나간 설명을 하자면은, 여기서 이제 이걸 이제 형충회합이라고 하죠. 예, 형충, 어, 회합이라고 하는데, 특히 이것은 계고라는 문제가 있어요. 계고라는 문제. 예, 계고라는 문제에서 합거가 발생되는 문제가 있고, 이, 이 합은, 회합은, 어, 육합, 삼합 있죠? 예. 이 회합은, 어, 새로운, 새로운 생성, 예, 오행의 생성이죠. 오행의 생성. 예. 오행의 생성의 예, 상황들이 멸춘됩니다. 이것은 깨지고 깎이고 하는 과정에 간지에 계고가 일어나고, 그래서 여기까지는 조금 이제 제가 그 전에 제가 강의한 내용 중에 충의 효과, 충에 대해서 강의하면서 어, 개고 문제를 다뤄놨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은 어, 시간이 이제 충분하지 못하면은 중간까지 하다가 다시 이제 전환을 하겠지만은 예를 드리겠습니다. 같이 지지와 지지끼리 반응을 하면서 그게 사주체에서 어떠한 효과를, 효과를 발생하냐. 예. 그 발생이 결국은 통변입니다. 통변이고, 단, 단, 길흉은, 예, 길흉, 예, 길흉은 사주체 전체를 놓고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매우 힘든 일이고, 자, 어떠한 효과가 발생돼서 어떻게 통변을 하느냐, 예, 거기까지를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예. 자, 우리가 이제 자가 왔다 그러면은, 자가 왔다. 그럼 자와 자끼리는, 자끼리는 자영이입니다. 자영. 예, 자영. 예. 이게 무슨 말이냐면, 기존에 있던 것은, 자영은 기존에 있던 것은 유죠. 유형, 유형이, 유형의 것이라면, 유형의 것이라면, 조정 과정을 거치면 조정. 예. 고치거나, 치거나, 매도하거나, 예. 매도보다는 고치는 문제가 굉장히 큰, 새로 거기를 뜯어 고친다든지 이런 문제들이 자영의 형태로 나타납니다. 즉, 한번 예를 보겠습니다. 자, 갑자 일주가, 갑자, 갑자가, 뭐 여기에 자가 있어도 되고요. 자년이 왔다. 그럼 이 사람의 여기는 사회에 있는 사회성, 즉, 직업적, 직업적, 뭐 부동산도 되고요. 인성이니까 부동산, 결제권, 결제권, 이러한 것들이 변화를 거치는 거예요. 즉, 어, 자기 부동산을, 예, 상가가 있다. 상가가 있으면 이쪽 부분을 조금 리모델링 한다든지, 예? 예.
리모델링 한다든지 아니면 옆가게와 합친다든지, 이 여기가 해년, 해년에 들어오면 거의 망신, 거의 자기 형태를 잘 못 갖추고 있기 때문에 자년에 새로운 자기 형태를 인지하게 됩니다. 이 자수가. 자수가, 아, 내가 원래 본래 자수였구나. 그래서 내 원래 본래 형태대로 유지를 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하는 거고, 어, 결재권이다 이러면은 인성이 결재권이다. 그러면 자기가, 어, 권한을, 권한 조정을 하게 되는 거죠. 조정. 예. 이렇게. 그래서 자수가 원국에 있었을 때 자수가 오게 되면 자기의 본래의 모습대로 그 돌아가기 위해서 변화를 주게 되는 겁니다. 예. 그런데 이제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주를 할 때 단순한 게 이게 아닌데, 이제 문의가 많이 오니까 제가 이렇게 좀 요 강의를 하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 오가 있다. 예, 자수가 왔다. 그러면은 이 부분은 충하겠죠. 충하고 이쪽은 변화를 주는 거죠. 즉, 내가 상업적 목적으로, 돈벌이 목적으로 한 부분은 정리하고, 정리하고, 내가 기존의 부동산 형태로 갖고 있었던 그러한 것은 새롭게 에, 변화를 준다. 이렇게 통변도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이, 지금 이 사람은 상업적 부동산이 있었, 있을 수도 있고, 이게 하나의 다 부동산일 수 있습니다. 아니면 자기가 어, 뭐 새로운 밥벌이를, 옛날에 밥벌이를 하던 것을 정리하고 그냥 부동산 형태로 갖고 있든지, 이렇게 자수가 옴으로써, 그러니까 요것을 다 해보면은 이러한 것들이 이제 통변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자수가 자수를 만났다. 그러면 자기의 자수가, 내가 이 자수가 이제 해자축 임묘진에서 쪽에서 해까지 왔을 때 이미 자기 형태를 잃어버리고 있는, 있는 겁니다. 지지의 변화에 따라서. 그래서 이제 자수가 자수를 만날 때는 자기 형태를 완전한 형태로 되는 거죠. 이게 나쁘게 쓰였다면, 나쁘게 쓰였다면 나쁘게 되는 거죠. 좋게 쓰였다면 좋게 되는 거고. 그 어쨌든 이 글자를 만나서 기존의 형태를, 내가 가지고 있던 자수의 형태를 온전하게 새로 만드는 거예요. 이 시기를 지나면서 많은 변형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예. 그래서 자형이라고 생각하시고, 아, 변화를 주겠구나, 이렇게 통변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축을 만나면 자축합 토가 아니고 이것을 묶어버립니다. 움직이지 못하게, 예. 지 못하게 한다. 예. 합이라는 그런 거예요. 어, 움직이지 못하도록 꼭꼭 묶어놓는 거죠. 어. 자, 그리고 어떤 경우가 있냐. 갑자가, 갑자 축이 있고 있었는데 자가 왔다. 물론 이제 나중에 또 하다 보면은 그런 것도 있죠. 이제 이거 합을 푼다, 어쨌든 합을 풀고 묶고 하는 그런 것도 있는데, 여기서는 충실하게 지지대 지지대 지지의 끼리 만남에서 어떤 효과가 발생되는지 그게 이제 주로 하니까, 물론 이제 제가 하면서도 그런 걸 설명할 거예요. 자축 합 묶여있다. 그런데 자가 와서 또 묶는다. 그러면은 이것은 풀리고 이것도 풀린다. 예. 즉 뭐냐, 이 사람은 부동산에다가 돈이 묶였어요. 음, 돈이 이렇게 묶여 있어요, 부동산에. 근데 새로운 부동산이 왔어. 여기에 묶어, 여기를 묶으려고 하니까 여기도 같이 같은 힘이 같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돈이 자유롭게 활용될 수 있도록. 예. 그렇지만 갑, 오, 축 있는데 자가 왔다. 딱 묶어요. 아, 이분이 가지고 있던 재물은, 재물은, 재물은 묶이겠구나. 어디에? 부동산에. 예. 즉, 부동산을 구매하고 돈을 거기다 묶어놓는 거죠. 그러니까 지불한 거죠. 예, 부동산에 묶인 거죠. 예. 그런데 또 여기 이제 문제가 하는 게 뭐냐면 여기에 충이 발생되죠. 여기까지 하면 이제 머리가 아픈데 충이 발생돼요. 그러니까 부동산을 살라고 했는데, 했는데, 어, 이 돈을 부동산에 묶이는 것보다는 이 돈을 활용하기 위해서 이것을 구매하지 않는다. 이렇게 통변도 됩니다. 어찌됐든 그러니까 이, 이것을 통변을 다 이렇게 해, 해드리고 싶은데 참 시간이 안 남고, 예. 자, 자축. 그래서 이것을 묶어버린다. 예, 묶는다. 그러면 또 이것도 이제 부부의 합이죠. 육합이죠. 예, 육합. 여, 여기까지 통합, 통변하면 귀신같이 맞습니다. 음, 육합이나 부부의 합이죠. 예, 부부합. 이게 뭐냐면 아주 가까운 사이에, 그러니까 이 부동산을 소개시켜준 사람이 갑, 뭐 축이 있는데 자가 와서 이렇게 묶었다. 이걸 소개시켜준 사람이 또는 이 부동산의 위치가 근처에 있는 거예요. 근처. 예, 근처. 예. 같은 동이라든지 그렇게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게 묶인다. 돈이 묶인다. 묶인다는 게 나쁜 게 아니고 보호도 되는 거죠. 보호. 예, 보호도 되는 거죠. 예, 이렇게 되는 거. 그래서 이 길흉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길과 흉은 사주, 채, 채를 분석해야 되는 겁니다. 다만, 다만 어떤 활동 양상이 있는가, 예. 이걸 보여주는 거죠. 예. 자, 자축했고요. 자, 이제 하기 전에 이런 것도 있는 거예요. 이걸, 이걸 잘 해놓으면 뭐 어떤 장점이 있냐면 연습을 많이 하시면 됩니다. 이거 오래 안 걸립니다. 이렇게 몇 번 해보고 통변을 이렇게 해보면 되는데, 아니, 원국에 자묘 이렇게 돼 있다. 아, 자묘 돼 있다. 갑일주 이렇게 돼 있다. 뭐 이게 뭐예요? 이렇게 자묘형이 뭐예요? 이렇게 하는데, 이것을 하다 보면은 이것을 하늘로 올려보세요. 계수. 예, 여기 을목이죠. 예, 예. 순식간에, 왜 계수와 을목은 제가 십간론에서 말씀드렸듯이, 아, 그래서 십간론이 또 여기서 필요한 거예요. 이렇게. 예. 순식간에 이 자수가 묘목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그 원국에서도 이렇게 활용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어, 잘 해, 해놓으면 원국 해석할 때도 아주 간단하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십간론이 나오는 거죠. <clears throat> 지지와 지지끼리 하기 힘들면 하늘을 올려라. 천간, 하늘을 올려라. 예. 천간으로 올려라. 예. 이렇게 올려보면 아주 명쾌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거기에 필요한 요소가 십간론이다. 예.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시간이 조금 없는데, 예. 그러니까 자축은 묶는다. 이게 묶는다. 묶는다. 꼼짝 못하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자인. 자, 인목은 모르면 하늘도 올려라. 갑목. 예. 갑목이죠. 자수는 계수다. 예. 즉 임수가 변형돼서 계수로 된 거죠. 예, 그 계수다.
계수는 확산운동을 시키는 건데, 갑목은 직진운동을 하는 겁니다. 직진운동. 예, 그래서 수생목이 되는데, 예, 자연스럽게 되는 게 아니에요. 억지로, 억지로. 빌려, 이게 수생목은 되는데 억지로. 음, 조건, 조건이 있다. 어. 예. 그렇지만 결국은 수생목이 된다. 어. 조건이 걸려 있지만 된다. 그래서 여기서 실패할 수도 있죠. 예, 요, 요 예를 한번 볼게요. 하나하나 하다 보면은 금방 늘, 늘습니다. 이거 해보면. 갑목이, 음, 금이라고 하죠. 예. 경금이 인목이 있는데, 이, 이분이 이제 돈을 좀 벌라고 해요. 돈이죠. 제 돈이죠. 돈을 벌라고 해. 예. 그래서 식신생재를 하려고 해요. 수생목을 하려고 돈을 벌라고. 즉, 자기의 어떤 기술 같은 걸 가지고 돈을 벌라고 하는데 쉽게 안 되는 거예요. 왜? 얘는 인오술 궤도를 달리고 있어요. 인오술 궤도라고. 얘는 신자진 궤도로 달리고 있죠. 신자진. 그러니까 이게 조건이 안 맞는 거예요. 예, 조건이 안 맞고. 이것을 갖고 뭐 저기 할 수도 있죠. 그 우리 신살 써서 되는데, 어쨌든 이 돈을 벌려고 하는 자기 기술이 이쪽 요구상, 여기 요구상 병화도 들었죠. 이쪽, 어, 자기 돈을 벌려고 하는데 적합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자기를 좀 조정시켜야 돼. 자기가, 어, 기술을 조금 변형시키든지 아니면 아웃소싱을 주든지 해가지고 변형을 주면 이 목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예, 해수는 원활하게 만들겠죠. 해수는 원활하게 하겠죠. 원래 목을 만들기로 했었으니까. 그래서 축도, 축도 원활하게 되겠죠. 예. 그래서 자수는, 자수는 그 온 자기의 능력이라든가 그런 것을, 어, 변형을 시켜야 된다. 예. 그렇게 했다. 그러니까 억지로 조건이 걸려서 목을, 인목을 만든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자묘, 자묘형, 예. 자묘형이죠. 예. 이것은 순식간에 일어난 겁니다. 순식간에. 계수는, 계수는 을목을 바로 생하죠. 을목이 확산운동 할 수 있도록 적극 후원. 예, 적극 후원. 그러니까 일방적 희생을 당해요. 일방적 희생. 예. 희생을 당한 거예요. 희생.
여기에 만약에 금이 없으면 죽습니다. 그래서 이게 자묘형이 나체도화 형상을 하는데 순식간에 자기를 희생시켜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예. 그래서 어, 예를 든다면 음, 갑목이, 갑목이 자수를 갖고 있어요. 예. 묘가 왔어. 이게 인성도 되지만, 예, 인성도 되지만, 음, 배우자 자리니까 배우자, 배우자 자리도 되죠. 자리. 그러니까 배우자가 순식간에 바람을 펴볼 수 있는 거예요. 예, 바람을 펴볼 수도 있는 거예요. 순식간에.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예. 그래서 이 자묘형은 잘 봐야 됩니다. 이게 수술, 그 수술, 그런 것, 그런 물상도 됩니다. 음. 그래서 자축인묘 이렇게, 예, 원국에서, 이게 원국에서 있을 때, 그 다음에 그 운에서 왔을 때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이거 되게 어려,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한번 해놓으면 금방, 금방 그 숙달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통변을 막 하다 보면 되고요. 자, 진을 만나자. 진은 이렇게 해서 수가 된다. 이게 아닙니다. 이게 아닙니다. 물론 천간에 유입력이라 해서 임수가 있다, 진도 있다, 자가 왔다. 그러면은 수기를 순간적으로 만듭니다. 예, 얘기했죠. 예. 유입력은 있지만 결국은 이 토가 희생이 되는 겁니다. 진토가, 진토가 계수를 해서 을목을 키우는데 그 행위를 하지 못하고 자수 속으로 돼서 토가 아까 말한 수기로 변해버리는 거죠. 예. 즉 이게 남편이다. 남편이다. 그러면은 겁재와 만나서 나가버린다. 이렇게 할 수도 있죠. 이 사주를 여기까지 하고 있는데 사주를 공부하다 보면 결국은 이 토, 예. 토가 이렇게 종류가 여섯 개 있죠. 진술, 축미애, 기, 무기, 토. 이게 이제 결국은 굉장히 이제 사주, 사주학을 공부하는데 애로사항이 돼요. 진토라는 것이, 이것도 제가 한번 설명을 해, 이거 하는 과정 설명하겠지만, 예를 들어서 수를 만난다. 해자, 축 만난다. 이게 무너지는 거예요. 무너져. 예. 그 다음에 임묘진을 만나잖아요. 그러면 이게 목으로 놀아버려요. 목으로. 어. 그 다음에 신유술, 이거 금으로 놀아요. 진유, 자지수, 충, 금으로. 이게 괴로우, 이때, 이때, 이때 다 괴로운 거예요. 사오미만, 사오미만 자기 역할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음, 좀 두섭지만 지금 토가 나와가지고 한번 하겠습니다. 막 임진이라는 이런 남편이 있으면 이때, 이때 되게 괴로운 거예요. 이런 때는. 이때만 남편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토나는 것은 이걸, 이런 이제 제약상이 있는데, 이건 향후에 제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해드리고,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자를, 진이 자를 만나면 무너진다. 아, 무너진다. 아. 그런 것도 있죠. 그래서 갑진이다. 그럼 자를 만나다. 그럼 돈이 부동산을 사는데 투입됐다. 이렇게 설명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이게 남자라면 부인이, 부인이 돈이죠. 부인의 돈이죠. 예, 돈 벌러 나갔다. 예, 이렇게 통변도 되고. 이렇게 다양하게 통변이 되는 거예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진까지 제가 하고, 진까지 하고, 어, 저한테 이제 그런 분들이 있어요. 음, 아, 이것은 제가 이제 좀 방송에서 하고 싶었던 말인데, 당신이 실력이 얼마나 되느냐, 이렇게 뭐라, 당신 실력이, 실력이, 당신 실력이, 이렇게. 어, 시중에 유명한 도사님들 많은데, 도사가 많은데, 당신 실력이 여기 버금가냐? <laughs> 이렇게 저한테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니까 이분들의 실력과 저의 실력은 어떻게 된다고 제가 스스로 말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저한테 이제 이렇게 막 댓글도 달아주시고 뭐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고 계신데, 에, 저는 실력은 못 미칠 수 있어요. 분명히 제가 경험도 작고. 그러나 어, 저는 원리를 항상 원리를 했습니다. 뭐 자연은 자연이죠. 에, 자연. 자연을 가지고 원리를 탐구했기 때문에 에, 어떤 이론이나 이런 것은 충분히 제가 설명해 드릴 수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꼭 드리고 싶은 말이 그런 거였어요. 제가 좋아하는 스님 중에 스님이 이 원효 대사님이에요. 원효 대사. 예. 이분이 무애를 실천하신 무애, 거침없는, 거침없는 삶, 무애를 실천하신 분인데, 예, 이분이 이제 당나라 유학을 갔죠. 여러분 다 아는 사실이에요. 당나라 유학을 갔어요. 당나라. 가는 길에 백제쯤에서 어, 거기는 해골 바가지 해골물을 나왔다고 하는데, 사실은 그, 그 고서에 보면은 백제에는 이제 석실, 석실 그 무덤, 무덤이 발달돼 있었어요. 그때 당시에. 근데 이분들이 이제 의상대사하고, 어, 원효대사하고 밤에 같이 잤습니다. 잤는데 다음날 깨보니까 여기가 무덤이었어요. 무덤. 여러분한테 이제 알려진 설화는 이제 해골 물을 먹었다, 해골 물을 먹었다 이렇게 하는데 사실 무덤이었어요. 그래서 그때는 편안하게 잤는데 그날, 그날따라 이제 비, 장마처럼 비가 많이 왔어요. 비가. 그래서 또 여기 물, 계속 머물러야 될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그래서 잘라고 하니까 옆에 시체들이 있고 하니까 잠이 안 오는 거예요. 온갖 귀신들이 다 오고. 그래서 이분이 어제 분명 잘 때는 편히 잤는데, 편히 잤는데 오늘 잘 때는 괴롭더라 이거예요. 아, 이게 무, 무슨, 무슨 조항가 했더니 마음인 거예요. 마음, 마음, 마음. 그래서 이분이 당나라 유학을 포기했어요. 예, 유학을 포기했어요. 왜? 진리가 당나라에만 있는 게 아니다. 진리가 당나라에만 있는 게 아니고 백제에도 있고 신라에도 있고 다 모든 곳이 진리가 있, 있었던 것이에요. 음. 그래서 저한테 이제 이렇게 와서 이렇게 뭐 이렇게 불신을 해도 좋고 이렇게 다 좋은데, 진리는, 진리는 한 곳에 머무르는 게 아니에요. 한 곳에 있는 게 아니에요. 예. 진리는 수많은 곳에 따라 있는 거예요. 그걸 볼 수 있느냐 없느냐, 그것이 도사로 길을 가느냐 이거고, 그것을 봐서 잘 전달해 주는 사람도 있어요. 전달, 잘 전달. 예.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아무리 진리를 많이 보고 있어도 원효대사가 백성들하고, 그때 당시 의상대사는 이 두 분이 있는데 의상대사는 귀족 불교였어요. 근데 이분은 백성들 속에서 백성들과 같이 살면서 진리를 설파했던 거예요. 즉 사주를 잘 보고 많이 알고 또 그것도 중요하지만은 수많은 곳에서 자기 보고 본 결과를 잘 전달해주는 그런 사람이 더 어쩌면, 어쩌면 이 시대에 필요할 수 있는 사람이 예, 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저한테 뭐 이렇게 비난을 해주시는 분도 좋고 다 좋은데, 음, 어쨌든 저는 이 도, 이, 이 이야기를 듣고 제가 명리학을 하는 과정에서 이 무애의 삶, 이 원효대사가 추구했던 삶, 제가 그 정도 수준은 아니지만 그 이 진리라는 것이 어디에 존재하는가, 아, 그런 것들을 이제 고민해왔기 때문에 에, 이렇게 유튜브에 이렇게 하니까 혹시 조금 마음에 안 드신 분들은 질문을 자주 주세요. 저 커뮤니케이션 하다 보면 또 제가 저도 모르는 게 있으면 배우게 되고 그렇게 되니까 그렇게 해주시고, 어쨌든 오늘은 이 진토까지 했습니다. 자가 진을 만났을 때 제가 이 한번 쭉 해, 한 바퀴 이렇게 돌면은 여러분이 감이 오실 겁니다. 해석하실 때 어떻게 하실 건지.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 잠깐 이 원효대사에 그 저한테 이렇게 조금 이렇게 약간 불신을 표시하시는 분들 계셔가지고 그런데, 제가 원효대사의 그, 그, 이, 왜 이분이 유학을 가지 않았는가, 예. 진정한 진리가 무엇인가, 어디에 있는가를 저도 고민을 하다가 이제 이 사주에 눈을 뜨게 된 거예요. 명리학에. 그렇게 해서 이제 강의까지 하게 됐는데, 하여튼 궁금하신 건 연락 주시고요. 다음에는 사오미 신유술 해 여기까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